안녕하세요. 건국대학교 실내디자인학과에 입학하게 된 김인입니다. 어, 원래는 이공계 공부를 하다가 건축 관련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건축을 하는 것보단 실내디자인 쪽에 관심이 있다라는 걸 깨닫고 미대 입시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어, 저희 과가 굉장히 전문적이라는 거를 교수님들 통해서도 느낄 수도 있고 커리큘럼도 굉장히 좋아서 사 학년 때까지 그 주어진 커리큘럼만 따라가더라도 어느 실내 디자인이나 건축학과에 뒤지지 않게 교양을 갖출 수 있는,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경력이 짧은 게 굉장히 저한테 심리적으로 많이 부담이 돼서 막 삼 년, 사 년 한 친구들을 따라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매일 집에서 내가 대체 오늘 무엇 실수했고 내가 내일 개선해야 되는 건 뭐고 내가 이걸 개선을 해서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결과물이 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느라 어, 특히 정식 특강 때는 정말 많이 힘들었고 그, 또 그걸 내가 해내지 못했을 때 밀려오는 자괴감이 굉장히 저를 좀 힘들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어, 학원을 잘 만나는 게, 그리고 학원에서 선생님을 누구를 만나느냐가 입시 기간을 굉장히 단축을 시켜주는 게 크고, 그리고 본인의 노력이, 그러니까 학원이 한 반 정도 되면 본인 노력이 반이니까 매일 사진을 찍고 오늘은 뭘 잘했고 뭘 고쳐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메모를 쓰면서 정리를 해가면서 그 자기가 뭐, 자기에 대한 현 상태 파악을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이 굉장히 좋으신 분을 다행히게도 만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과 제가 고쳐야 되는 점을 정말 명확하게 짚고, 원래 같으면 각 다른 학원, 자기 학원 스타일에 묻혀서 본인이 스타일로 만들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저는 딱히 그러지 않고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끝까지 가져가되 거기에 선생님의 강점과 합해져서 좋은 실력으로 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손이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어, 현역 때는 그러진 않았는데 재수 때 굉장히 명료하게 칠해서 그냥 모든 부분이 다 그냥 멀리서 봐도 실눈으로 감고 봐도 그냥 다 보이게 그렸던 게 굉장히 제가 생각한 저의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일단 너무 재능이 툭 칠란 애들이 좀 꽤 있는 것 같아서 학점을 좀 잘, 잘 따야 되는데 약간 상대적으로 약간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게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. <laughs> 마음의 위안을 찾기 위해 쌤을 자주 뵈러 오지 않을까. <laughs> 저는 신동아 선생님. 제가 잠깐 다른 학원에 발을 들인 적이 있었는데 그 학원에서 더 뼈저리게 느낀 건 선생님이 굉장히 젠틀하시고요. 정말 욕도 잘 안 하시고 그 대신에 그냥 눈치만으로도 내가 오늘 뭘 잘못했구나라는 걸 알려주셔서 괜히 이상한 욕 들어먹지 않고 아, 내가 오늘 뭘 잘못했구나를 느끼게 해주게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닙니다. <laughs> 고삼이면 굉장히 대학 합격에 굉장히 간절해지는 순간이 점점 막 학기가 다 끝날수록 다가올 텐데 그걸 어떻게든 추스리고 본인이 지금 당장 해야 될 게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게 그해 내가 입시를 잘 치러낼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입시하는 그 일 년은 본인을 굉장히 잘 알고 본인이 가장 편안한 상태로 입시를 끝낼 수, 어떻게 하면 끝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치열하게 하는 게 그 입시를 성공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바우하우스 미대 입시 화이팅! 뭔 소리를 한 거지?